장두식 작가입니다. 가야 고분부터 백제고도, 선사시대 유적, 경주와 조선 왕릉, 제주 오름과 자연유산, 점점점. 전국 칠십육 개 국가유산 코스를 육십 일 만에 모두 밟은 첫 외국인 완주자가 또 탄생했다. 국가유산청과 국가유산진흥원이 우리나라 그 유산의 가치와 아름다움을 내 애국인에게 알리기 위해서 이천이십 년부터 진행하고 있는 국가유산 방문자 여권 그 캠페인, 전국의 국가유산 명소를 열 개의 길 그리고 칠십육 개의 거점으로 만들어 제작한 그 방문자 여권에 해당 장소에 도장을 찍어 완성하는 그 체험형 그 프로그램이다. 주인공은 그 튀르키예 여성 쿠베토 아이세의 스물여덟 살. 지난 오일 서울 경복궁에서 만난 그는 도장이 빽빽히 찍힌 여권을 보여주며 대부분 코스는 직접 운전해서 찾아다녔다. 이제는 눈을 감아도 이제 지도가 떠오를 정도라고 했다. 총 주행거리가 육천 킬로미터, 수원 화성에서 투어를 시작해서 경주 옥산서원에서 대장정의 종지부를 찍었다. 제가 한국을 사랑하고 여행도 좋아해서 웬만한 궁궐이나 절 같은 곳은 많이 가봤지만 솔직히 한국이 튀르키예보다 볼거리는 많지 않다고도 생각했거든요. 착각이었어요. 제가 지하철만 타고 다녀서 몰랐던 거였어요. 고등학교 때 그 케이팝에 빠져서 앙카라대 한국어 문학과에 입학한 그는 이천십칠 년 그 교환 학생으로 처음 한국에 왔다. 네, 두 달 만에 돈이 떨어져서 식당에서 설거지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또 생활비를 벌었다. 다시 튀르키예로 돌아가 졸업했고 포스코 장학금을 받아 서울대에서 석사 마치고 아예 한국에 또 눌러 앉았다. 유창한 한국어로 또 말하고 튀르키예 국민에게 한국 문화를 또 알리는 파워, 또 유튜버이자 인플루언서로 한국어 강사와 통번역 일도 또 하고 있다. 그가 완주한 칠십육 개의 명소는 웬만한 한국인들도 안 가본 곳이 아주 수두룩하다. 가야 문명의 길, 또 관동 풍류의 길, 백제 고도의 길, 뭐 산사의 길, 서원의 길, 선사의 지질의 길, 설화와 자연의 길, 또 소리길, 왕가의 길, 청년 정신의 길 등 열 개의 길을 통해 거점이 또 만들어졌다. 예를 들어서 서원의 길은 경주 옥산서원, 논산 도남서원, 달성 도동서원, 안동의 도산서원, 또 안동의 병산서원, 영주의 소수서원을 다 가서 도장을 또 찍어야 하고, 왕가의 길은 그 남한산성, 또 수원의 화성, 종묘, 창덕궁, 화성 윤릉과 건릉, 또 강화 고인돌 또 유적, 강화 전등사, 경복궁, 김포의 장릉, 한국의 집, 강화 역사박물관 모두 방문해야 한다. 이천이십삼 년 첫 내국인 완주자가 이렇게 나왔지만은 애국인은 처음이다. 국가유산청과 국가유산진흥원은 십 일 기념식을 열고 그 인증서와 기념패를 더 전달할 예정이다. 일흔여섯 곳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을 물었더니 그가 속사포로 답했다. 가장 아름다운 건 포천 아트밸리요. 사진으로 봤었는데 너무 보니, 직접 보니 너무 예뻐서 심장이 또 빨리 뛰었어요. 설악산은 속초 신흥사와 공원이 아름다웠고 목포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일 박을 또 더했어요. 낙산사는 꼭 다시 가고 싶은 곳이에요. 또 바다도 있고 예, 숲길도 있어서 때마침 벚꽃이 또 떨어지던 시점이라 드론으로 또 촬영을 했다고 그러면은 얼마나 좋았을까 싶었어요. 경주는 더 말할 것도 없고요. 석굴암은 시어머니 모시고 갔는데 어떻게 그렇게 높고 그 애진 곳에 불상을 완벽하게 만들 수가 있죠? 그는 제가 한국인 성격이랑 비슷해서 이 코스를 빨리 완주해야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매일 계획을 짜서 돌아다니는 성취감이 있었다고 또 했다. 차가 세 번이나 고장이 나서 애태운 기억도 있고 우여곡절 끝에 찾아간 사찰에서 스탬프 찍어주는 직원이 없어서 또 애먹은 또 이야기. 문제가 생길 때마다 국가유산진흥원 콜센터 직원과 통화를 하면서 또 친구가 된 사연까지 흥미진진한 경험담이 또 계속 이어졌다. 그는 서원은 전혀 몰랐던 것인데 언젠가 기회가 되면은 서원 스테이를 꼭 해보고 싶다면서 앞으로 그 대한민국과 그 대한민국의 팔십오 개 도시를 모두 방문해서 하루에 묵어야했다고, 묵어야겠다는 그 새 목표가 생겼다고 또 했다. 예, 이 이야기는 허윤희 기자가 예, 오늘 아침 신문에 올려진 기사 내용을 예, 그대로 예, 인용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제목에는 육십 일 만에 전국 국가유산 일흔여섯 곳을 완주한 첫 애국인, 그리고 소제목으로는 국가유산 방문자 여권 완성한 튀르키예 출신의 쿠베트 아이세. 예, 우리 그 튀르키예 그 애국인이 육십 일 만에 우리 그 국가유산 칠십육 곳을 그 완주한 첫 애국인으로 이렇게 기록이 됐습니다. 저도 이제 이 기사를 보고 나서 한번 또 어떤 도전 의식이 또 생기는 것 같습니다. 뭐 제가 또 칠십육 곳을 돈다 그러면은 뭐 두 달 안에 다 돌을 수는 있겠지만은 제가 지금 현재 에, 아파트 경비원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, 시간이 많이 나지는 않겠지만 에, 이 행사가 계속 된다고 그러면은 올해와 뭐 내년까지 그 완주할 생각을 에, 이렇게 갑자기 갖게 됐습니다. 이번에 한번 또 에, 도전해서 우리 그 국가유산 칠십육 곳을 완주하겠다는 또 꿈을 또 목표를 또 세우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예, 박수로서 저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